하나님 말씀 시편 구십 편 십사 절입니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아멘. 파스칼의 유명한 진단과 같이 모든 사람이 만족을 추구합니다. 맞습니다. 우리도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나름대로의 만족을 추구하며 살았습니다. 우리의 모든 생각의 흐름과 행동의 결정과 결행은 다 만족의 추구입니다. 달리 말하면 욕망의 발현입니다. 말 한마디조차 그러합니다. 거룩의 추구 뒤에는 거룩한 열망이, 죄악의 추구 뒤에는 죄악을 향한 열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심을 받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영광을 힘입어 이제 고상하고 아름다운 인격으로의 변화를 시작했고 그 변화를 지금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우리 생명의 창조주요 우리 인생의 주인이신 여호와 하나님께 만족을 드리며 그분께 인정을 받는 삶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이것이 우리의 만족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어디서 무엇을 통해 그리고 누구에게서 만족을 경험했는지 살펴봅시다. 무엇을 또는 누구를 생각하면 감사의 마음이 생겨나는지 살펴봅시다. 모세는 주의 인자하심이 자신의 만족이며 그 결과 자신의 일생이 즐겁고 기뻤다고 고백합니다. 지난 한 해 동안 뿌려주신 하나님의 인자를 생각하며 감사 기도를 드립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공급될 주님의 인자를 미리 바라보며 그 인자의 우산 아래에서 새해를 계획합니다. 또한 그렇게 우리 남은 인생 역시 계속 진행될 것입니다. 오직 주님의 인자하심만이 우리의 소망이며 우리의 울타리이며 우리의 에너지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주님, 한 해를 돌이켜볼 때에 주님의 은혜로 인한 거룩한 열망이 또한 육신의 정욕에 사로잡힌 죄악을 향한 열망이 저희 속에 교차되며 영적 전투가 치열하게 벌어졌음을 봅니다. 주님의 인자하심이 승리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저희의 모습을 보시며 주님께서도 만족하시도록 저희 속에 남아있는 죄악의 폐잔병들을 깨끗하게 몰아내며 새해를 준비합니다. 저희의 모든 계획의 중심에 서 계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